콩하 콩니예요. 이제 연말도 다가오고 한껏 크리스마스 준비에 바쁠 시기네요. 그래서 저도 티니모니 크리스마스 특별식을 준비해볼까 해요. 특별식이라고 엄청 특별한 건 아니고 그냥 초록빨강 생식이랍니다. 알록달록 색깔 내면서 앵무새들에게 좋은 생식은 바로 파프리카가 아닌가 싶어요. 구하기도 쉽고 보관만 잘하면 이, 삼 주 동안 썩지도 않으니까요. 그리고 달달한 맛이 있어서 그런가 애들이 잘 먹기도 하고요. 크리스마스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색깔이 빨강, 초록 아니겠어요? 빨강 파프리카와 초록 파프리카를 열심히 조각조각 다져줄게요. 파프리카만 있으면 특별식이라기엔 섭섭하니 바나나도 썰어줄 거예요. 달달한 바나나가 뽀빠이 속 별사탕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골고루 섞어줄게요. 반쪽만 썰어주고 반쪽은 제가 먹었어요. 마침 냉장고에 남은 청포도가 있어서 요것도 넣을게요. 티니모니가 언제부턴가 청포도를 너무 잘 먹더라고요. 짠! 티니모니를 위한 크리스마스 특별식 완성! 마지막 토핑으로 고추씨를 솔솔 뿌려줄게요. 슈가 파우더처럼 하얀 눈이 내리는 걸 표현하고 싶은데 마땅한 게 없네요. 그래도 제법 크리스마스 장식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모이통에 덜어서 티니모니에게 한번 줘볼게요. 아직 저녁밥을 먹지 않은 상태라 배고플 거예요. 뇸뇸뇸 잘도 먹는 티니. 역시 별사탕부터 주워 먹네요. 모니도 옆에 와서 한입 먹어보네요. 아참! 모니가 드디어 이유식을 떼고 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모니의 픽은 청포도. 둘 다 맛있는 거부터 골라 먹는 게 영락없는 퀘이커의 모습이에요. 퀘이커들이 편식쟁이거든요. 정면에서 보니 완전 퐁실퐁실해요. 외부 모이통을 쓰면 좋은 점이 애들 밥 먹는 걸 자세히 관찰할 수 있어요. 티니와 모니 둘 다 첫 크리스마스예요. 티니는 아마도 작년 크리스마스 땐 알이었을 테고 모니는 올 여름에 태어났거든요. 자바트리도 크리스마스 버전으로 예쁘게 꾸며줘야겠어요. 앞으로의 티니모니 겨울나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콩바 잘 살자!